안녕하세요. 7조에서 제일 먼저 발표를 하게 된 강연자 조은채입니다. 여러분은 친구가 많으신가요? 적으신가요? 저는 적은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친구가 아무도 없는 건 아니지만 진짜 친구는 열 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만큼밖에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얕은 관계지만 많은 친구들과 관계를 유지해보기도 했고 머릿수는 적지만 친구들과 깊은 관계를 유지해보기도 했는데요. 이제는 작년이죠. 2023년 9월 속상한 일을 친구에게 털어놓고 싶었던 저는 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왜 길 가다가 인사를 하는 친구는 많은데 하소연을 할 만한 친구는 없지? 생각을 해봤더니 전 친구를 사귀는 것에만 열중했지 다른 친구들과 관계를 깊이 만들고 유지하는 데엔 소홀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 소수의 친구만 있어도 깊은 관계를 유지한다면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바로 제가 스피치의 제목을 이렇게 정한 이유입니다. 친구 소용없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많은 친구의 필요가 굳이 필요 없다는 뜻입니다. 이 경험을 토대로 현재의 친구들과 관계를 더 발전시키기 위해 방학이라서 친구들과 매일 만나지 못하는 요즘 최대한 친구들과 만나서 놀기 위해 연락도 해보고 있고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크고 작은 트러블에서 제가 먼저 사과해보려고 노력하는 등 여러 방법을 실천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친구의 명수에만 집중하지 말고 깊은 관계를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7조의 조은채였습니다. 감사합니다.